할렐루야! 여러분을 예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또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전 세계 우리 신앙인들에게 예수님으로 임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현대인들에게 거북목 증후군이 있습니다. 컴퓨터를 많이 하고 핸드폰을 많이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목이 거북이처럼 굽어져 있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본인은 자연스럽다고 여기고 있지만 정형외과 의사들은 거북목이라고 하는 진단을 내리고 있다고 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아오면서 우리가 했던 말들, 우리가 했던 행동들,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있던 생각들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심판을 받는 날이 오게 됩니다. 사람들이 보게 되는 것은 업적이 좋아야 됩니다. 회사에서는 실적이 좋아야 되고 업무 능력이 탁월해야 됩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경제적 이득을 얻어야 되는 것이고, 또 교회로 보게 되면 오십 명에서 오백 명, 천 명, 만 명으로 부흥되어야 사람들이 보기에 성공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이 보는 것은 다릅니다. 사람이 자기 보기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잠언서 십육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인가요? 사람이 자기 보기에 깨끗하여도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을 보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보기에 화려한 업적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의도를 보시고 그 마음의 의도가 선한 것이면 하나님께 합한 거고, 그 의도가 악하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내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 악하다고 징계를 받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보시는 것은 사람의 보는 것과 다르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소나 양이나 비둘기 파는 사람들을 채찍을 만들어서 내어 쫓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칠 대 명절이 있고 삼 대 명절은 유월절과 오술, 오순절과 장막절, 초막절이 있습니다. 유월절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한 사건을 기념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모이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모세 통하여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은 일 년에 세 번은 하나님께 얼굴을 뵈라고 삼 대 절기를 지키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의 갈릴리 지방에서 예루살렘까지 오려고 하게 되면 소를 가지고 오고 양을 가지고 비둘기를 가지고 오게 되면 그 소가 그 수백 킬로를 걸어오는 가운데에 먹을 양식이 필요하고 탈진할 수 있고 또 병들어 죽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먼 지방에 오는 유대인들은 또한 해외에 나가 있는 유대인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돈을 가지고 와서 예루살렘에서 소를 사고 양을 사고 비둘기를 사서 번제물을 바쳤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 합법적인 이 소와 양과 비둘기 매매를 예수님께서 채찍으로 때리고 상을 엎었다고 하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그 당시에는 당연한 것이었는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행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제사장들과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이 경제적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사장들은 백성들의 죄를 위하여서 소와 양을 잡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와야 되는데 유월절을 떠올리게 되면 큰 돈을 버는 절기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높여야 되는데 큰 돈을 버는 절기로 타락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의 삼분의 일 정도가 제사장들 땅이었다고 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유월절과 오순절과 장막절을 지킬 때마다 제사장들은 엄청난 돈을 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향하여서 책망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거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와서 기도하는 거 너무 잘하시는 건데 행여나 우리 예배가 매너리즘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교회에 와서 기도하고 습관적으로 찬송하고 습관적으로 예배드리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잠언서 팔 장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주님을 의지한다고 찬송을 부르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에는 예수님 없어도 살 수 있어, 이런 마음을 품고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이 병을 치료해 주지 않아도 병원에 가면 치료받을 수 있고 약국에 가면 좋은 약이 있어. 그 질병을 가지고 치료하시는 주님을 만나기 위하여 기도하기보다 오히려 하나님 없이도 된다고 하는 마음을 품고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은 습관적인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예배드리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아버지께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 세기에 크리소스톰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었어요. 이분의 별명이 황금입입니다. 설교하게 되면 주옥 같은 은혜의 말씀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별명을 지었어요. 황금입이라고. 참 목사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이 어찌 그리 꿀처럼 달고 아름다운지 맛이 있는지. 이 크리소스톰이 음, 어느 농촌교회를 이렇게 방문하게 되면서 농촌에서 사람이 없으니까 그곳에 목사님을 파송할 수 없어서 평신도 농부 집사님을 이렇게 말씀을 가르쳐서 예배를 인도하고 또 설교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크리소스톰 목사님이 그 농촌교회에 가서 그 농부 집사님이 예배를 인도하는 것을 참관하게 되었습니다. 이 크리소스톰 목사님은 고민한 거죠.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예배를 인도하라고 부탁한 건 아닌가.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예배를 참관하게 되는데 그 농부가 눈물을 흘리면서 예배를 인도하는 거예요. 찬송을 부르면서 간절하게 예배드리는 거예요. 크리스토스 목사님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평생에 그와 같이 간절히 기도하고 예배하는 예배자를 만나본 적이 없었거든요. 예배가 끝나고 나서 그 농부가 이 크리스토스톰에게 축복 기도를 받으려고 합니다. 근데 크리스토스 목사님이 그 농부에게 말해요. 아닙니다. 당신이 나를 축복해 주세요. 나는 당신처럼 뜨거운 불과 사랑을 가슴에 안고 예배드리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보고 어떤 마음을 먹으실까요? 여러분, 한국 교회의 화려한 예배를 보면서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를 내리실까요?
여러분, 요한복음 이 장 십칠 절 보게 되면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보였는데 우리의 잘못된 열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형식주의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요. 김치를 보게 되면 발효할 수가 있고 부패할 수가 있잖아요. 가을에 김장김치가 발효가 되게 되면 기가 막힌 아삭아삭한 김치가 됩니다. 그런데 부패한 김치는 썩어서 먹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오랫동안 믿어오면서 우리의 생활이 습관적이지 않았는지, 잘못된 열심을 가지고 살고 있지 않는지. 여러분에게 이야기했지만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루터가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자기 속에서 올라오는 죄의 욕망들을 이길 수가 없던 거였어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제거하고 싶어도 제거할 수가 없으니까 로마에 가서 이십팔 개 계단 성당을 무릎으로 기어 올라가면서 회개했어요. 무릎에서 피가 납니다. 자기 욕망을 주체할 수가 없는 거였어요. 미움, 원망, 시기심, 심지어 음욕까지도 절제할 수 없어서 계단을 무릎으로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마음의 평안함을 누릴 수 없었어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을 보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람의 행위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 걸 믿고 예수님이 구원자인 걸 믿는 믿음으로 살리라. 이 진리를 발견하고 기쁜 삶을 살고 종교개혁을 일으켰다고 하는 거죠. 오늘 여러분 이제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합법적인 소나 양이나 비둘기 파는 장사를 예수님이 채찍질하고 있다는 거죠. 제사장들의 마음이, 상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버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림으로 돈을 받기 위하여 예배 드린다면 잘못된 것 아니겠어요? 어떤 목사님들은 예배를 마치게 되면 교인수가 몇 명이 왔는가를 확인한다고 합니다. 헌금이 얼마 들어왔는가를 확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헌금 액수를 보면서 흐뭇해한다라고 하는 거죠. 예배 드리는 목적이 뭔가요? 사람 수가 많아지는 것, 헌금 액수가 많아지는 것이 예배의 목적입니까? 그것을 바꾸어야 됩니다. 사람이 많이 오든 적게 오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여야 되고, 헌금이 나오든 나오지 않든 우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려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축복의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 예배에 예수님이 왕이 됨을 선포합니다. 오늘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짐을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의 심령 속에 예수님이 왕이 되어 주시고 우리 성신교회와 교우들 가정에 예수님이 왕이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한 오 분간만 우리 믿음 생활 바르게 하기 위하여 우리 주여 한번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예배자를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매너리즘에 빠져 있다면 우리의 마음이 회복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앞세우고 예수님만을 높이며 예수님만을 찬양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기 원합니다.
모든 장애물들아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갈지어다. 예배를 방해하는 더러운 영아 떠나갈지어다. 질병의 악한 영아, 시험을 들게 하는 더러운 영아, 예배 생활을 방해하는 더러운 악한 영아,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이여, 예배자가 올라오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를 바꾸어내는 예배자가 올라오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행복합니다. 생각 속에 역사하는 더러운 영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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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의 이름으로 명한다. 흑암의 영들은 떠나가라. 교회 부흥을 막고 있는 더러운 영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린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아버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자는 하나님이 멸하시리라. 성전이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육체가 하나님의 성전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의 됨을 고백합니다. 예수의 이름이 높임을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 예배 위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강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 전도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강하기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 성신교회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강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돌파하며 아버지 영혼들이 올라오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배자리에 나왔고 하나님 앞에 소원을 아뢰입니다. 예수님, 영안을 더 열어주세요. 예수님이 보이게 하세요. 천사가 보이게 하세요. 악한 영들이 보이게 하세요. 아버지, 전도의 지혜가 열리기 원합니다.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전도하기 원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해라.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라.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라.
승리하라, 승리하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의 천국집을 아름답게 지었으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예수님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시니 감사합니다. 저와 우리 사모님, 성훈이와 성훈이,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교회가 부흥됩니다. 빈자리가 채워집니다. 예배자들이 올라옵니다. 아버지, 월세가 공급됩니다. 카드값이 공급됩니다. 공과금값이 공급됩니다. 필요한 물질이 공급이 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잘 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강지수 집사님이 지난 월요일에 드린 이 예물을 우리가 십일조 예물로 드리고자 하오니 받으시고 강 집사님에게 필요한 물질이 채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팔월 이십오일 택시 시험 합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의 인생의 술, 도박은 끊어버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완전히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우들 가정마다 직장마다 십자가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축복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배자가 되기 원하는 사랑하는 교우들 머리머리 위에, 성신교회와 지역사회, 지역교회들 위에, 이 나라 이 민족과 세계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고맙습니다. 신한카드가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온다는데
예.
주소를 제 주소를 저 이거 여기 한번 전화해봐가지고 이 근처에 있으면 만나시.
어. 응?